세계에서 제일 큰 상장이 얼마 전에 진행이 됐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알리페이, 알리바바의 어떤 금융 자회사인 알리페이, 앤트그룹이라 그러죠. 개미그룹. 개미그룹이 일반 공모주 청약을 했는데 3,200조 원이 몰렸어요. 3,200조 원을 팔겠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IPO 한다 그랬더니 거기에 몰린 돈이 3,200조 원입니다. 이 나라의 사이즈는 도대체 얼마나가? 야, 우리나라는 얼마 몰렸다 그랬더라? 뭐 수십조 몰렸다고 난리 났다 그랬는데 여기는 3,200조. 영국 GDP가 몰렸어요. 이 돈을 받겠다고. 그러니까 이거를 주관한 어떤 은행인지 증권사인지에 3,200조 원이 현금으로 들어온 겁니다. <laughs> 야, 3,200조. 야, 계좌 터지겠다. 지금 독일이나 캐나다 주식시장 전체 시가총액보다 높은 금액이 들어왔습니다. 청약 경쟁률은 그래도 1000대 1이 안 돼. 이게 왜냐하면 30조가 넘게 IPO를 하기 때문에 파는 금액이 30조가 넘는데, 홍콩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홍콩 인구의 5분의 1, 155만 명이 몰렸고요. 홍콩에서만 거의 200조가 들어왔습니다. 역대 최대 IPO, 이 정도 크기면은 지금 344억 달러, 39조 원을 IPO를 하는데 이게 역대 최고 규모입니다. 기업 규모가 제일 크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파는 규모가 제일 큰 거죠. 기업 사이즈가 크다는 게 아니라. 아람코 같은 경우가 대충 300억 달러, 30조 정도 했는데 그보다 더 크게 IPO를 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우리가 잘 모르지만 알리페이, 어떻게 보면은 앤트그룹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중국 결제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미국에 페이팔이 있다면은 중국에는 알리페이가 있는 셈인데 돈도 많이 벌어요. 5월, 9월까지 뭐 영업이익을 지금 20조를 찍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엄청난 회사긴 하고, 전체 시가총액은 한 280조 원. 우리 강소영 누님께서 이 개미는 오늘도 뚠뚠을 보신 게 확실합니다. 이게 <laughs> 앤트그룹이라는 거지. 개미그룹. 훌륭한 프로를 보셨네요. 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훌륭한 프로와 훌륭한 출연자들이 있는 정말 훌륭한 프로로 생각하는데, 그 앤트그룹이 개미니까 뚠뚠하게 사상 최대 규모. 무려 가입자 수가 10억 명이고요. 월간 활성 이용자 수가 7억 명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중국인의 생활을 지배하고 있는 회사라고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상장을 하면은 예상 시가총액이 올라서 가격이 오를 테니까 330조 이상, JP모건을 제친 글로벌 금융그룹 시가총액 1위를 달성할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어요. 330조면은 어느 정도 사이즈냐면은 사실상 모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알리바바가 시가총액이 800조입니다. 여기 있죠. 알리바바의 거의 40%에 육박하는 엄청난 사이즈의 기업이 되는 건데, 자, 그러면 누가 갖고 있냐? 이 앤트그룹이란 데는 알리페이를 갖고 있는 실질적인 소유주는 마윈입니다. 굉장히 많이 갖고 있어요. 지분이. 알리바바가 있고 그 아래 앤트가 있는 거죠. 금융자회사니까 32%. 근데 이게 50%를 가지고 있는 펀드가 있는데요. 항저우 윤보 펀드가 있는데 이 50% 중에 34%가 마윈 거예요.
엄청난 대주주죠. 이 정도면 마윈형의 재산의 가장 큰 부분이 알리바바가 아니에요. 이겁니다. 앤트그룹. 이게 사실은 마윈형의 재산에 가장 크게 차지할 수 있고, 이게 만약에 IPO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마윈형은 세계 10위권 내로 들어갑니다. 물론 뭐 이제 상장했을 경우 저걸 다 먹으면은 뭐라고 하니까 자선단체에 기부하고 지분을 팔아서 지분율도 한 자릿대로 유지하겠다고 하는데, 지금 모두 다 억만장자가 보장이 됐죠. 떼돈이 보장이 돼 있어요. 일단 요 얘기를 조금 하기 전에 앤트그룹에 대해서 조금만 얘기 드리면, 앤트그룹 같은 경우에는 알리바바의 금융자회사입니다. 2004년 설립됐고 10억 명의 가입자를 갖고 있고 중국 최대의 핀테크 기업이고, 이 회사가 결정적으로 중국을 혁명을 시킨, 금융혁명을 시킨 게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QR코드예요. QR코드라는 거를 도입해서 중국 결제 생태계를 완전히 바꿔줘. 오프라인 결제 생태계를 완전히 바꾸는데 성공한 게 이 알리페이고 앤트파이낸셜인데, 사실상 지금 중국의 결제를 상징하는 QR코드를 어떻게 보면은 생태계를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처음에 뭘로 대박이 났냐면은 MMF 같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돈을 넣으면 이자를 주는 상품인데 무려 300조 원을 이걸로 이용자 수를 또 3억 명까지 늘렸는데, 왜 그랬냐? 그때 처음에 금리를 엄청나게 줬거든요. 은행 예금이 3%일 때 6%짜리 초단기 예금 상품 만들어갖고 이걸로 대박이 났어요. 뭐 손해고 뭐고 상관없다는 거죠. 이용자 수를 끌어들이고 이걸로 대박이 나면서 쭉 모았었는데, 예를 들면 모바일용 금융상품을 만들어서 송금, 결제, 투자까지 한 번에 다 하는 건데, 우리가 많이 보는 시스템이죠. 지금은 알리페이라 그러면은 이게 알리페이 계정이 있고 아까 전에 보여드린 MMF 계정이 있으면 여기서 공과금 납부 같은 것도 하고 쇼핑 대금도 나가고 실제로 오프라인 결제도 하고 송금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는 중국인들이 사용하는 어떻게 보면 맞는 통장 비슷한 느낌인데, 얘네들이 성공을 했던 게 1994년에 처음 나왔던 QR코드를 이거를 성공시켰어요. 중국의 오프라인 결제 문화를 완전히 바꿉니다. 중국은 완전히 이걸로 갔죠. 오프라인 결제. 우리는 오프라인 결제를 뭐로 해요? 신용카드로 해요. 우리는 아직도 이게 대다수예요. 70%? 중국은 이거 안 쓰죠. 이걸로 갔어요. 이거와 이거의 차이가 뭐예요? 이거는 또 다른 무언가가 필요한데 이거는 뭡니까? 스마트폰 안에 있는 거죠. 스마트폰으로 결제를 할 수 있는 어떤 결제 혁명을 가져왔어요. 이 결제 수단을 스마트폰 안에 넣은 순간에 중국에선 사실상 금융혁명이 발생됐는데, 이 QR코드라는 게 뭐 만드는 법도 인터넷 가면 잘 나와 있죠. 사실 여기다 글을 쓴 거잖아. 잘 안 보이지만 이런 식으로 쓴 거죠. Q, 예를 들자면, <laughs> 아이고 무식한 소리입니다. 이런 식으로 써서 여기다 글자를 넣어놓은 거죠. 뭐 얼마 100원 뭐 이런 식으로 써놓은 거를 이제 찍으면은 결제가 되게 한 건데, 이게 사실 일본이 1994년에 개발했는데 중국에서 사실은 대박이 났죠. 이게 중국의 금융혁명을 가지고 왔습니다. 알리페이가 얼마 안 됐어요. 2011년에 QR코드 결제 방식을 시작한 다음에 그때 당시에는 중국도 4%밖에 모바일 결제를 안 했는데 오프라인이 안 됐죠. 우리랑 똑같이 저걸 성공시키고 2019년에 전 국민의 70%가 드디어 스마트폰으로 결제하는 결제 혁명을 갖고 와서 거지도 뭐 QR코드로 구걸하는 나라는 현재의 중국을 만들어낸 그런 곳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 요거를 좀 봅시다.
지금 IPO가 대박이잖아요. 마윈이 세계 10대 부자가 될 수 있는 그 와중에 믿기지 않는 일이 벌어졌어요. 금융 서밋을 합니다. 와이탄이라고 금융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다 같이 의견을 발표한 데가 있는데 마윈의 발표 차례가 됐어요. 근데 뭐라고 발표를 했냐? 두 눈을 의심할 소리를 했습니다. 과거의 방식으로는 미래를 관리할 수 없다. 아, 이게 당연히 할 수 있는 소리인데 <laughs> 이게 뭐 미국이나 뭐 이런 데서도 당연히 한 얘기인데 이게 중국이잖아요. 중국에서 열어진 금융 서밋에서 마윈이 대표로 앤트그룹 상장을 앞두고 얘기하는데 중국 당국을 전면적으로 비판을 했습니다. 좋은 혁신가들은 감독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야, 이 뒤떨어진 감독을 두려워한다. <laughs> 야, 형 잠깐만. 형 이래도 돼? 뒤떨어진 감독 당국을, 야 그러면 잠깐만 또 무슨 소리를 했냐? 형 잠깐만, 형은 지금 세계 10대 부자로 갈 수 있고 저게 3200조가 몰려있거든? 형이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당국이 위험 방지를 지상 과제로 앞서 지나치게 보수적인 감독 정책을 취하고 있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을 재료로 만들려는 것이다. 가장 큰 위험은 너희라는 거죠. <laughs> 전체 경제가 발전하지 못하는 위험 또한 존재한다. 왜 발전을 못하냐? 너희 때문이라는 거죠. 그런 구시대적인 방법으로 하니까. 그러면서 한마디를 했습니다. 구시대 제도를 갖고 미래로 갈 수 없다. 야, 세다. 어이 잠깐만. 야, 이거를 어디서 했다고? 상하이에서. 근데 그 앞에 누가 앉아 있었냐? 그거 뭐 그냥 자기 사내에서 얘기하는 거 보면 얘기할 수 있겠죠. 그 앞에 앉아있던 게 중국 시진핑 주석의 최측근 호랑이라고 불렸던 왕치산 부주석입니다. 이게 부패 청산과 숙청의 <laughs> 대명사였거든요. 왕치산 부주석 등 정계 실세들이 앞에 쫙 앉아있는데 구시대의 제도를 갖고는 미래로 갈 수 없다. 사회의 발전이 없다. 이 소리. 잠깐만, 잠깐만 형. 아, 이게 아닌데. 그 앞에 앉아있던 사람이 중국 국가부주석 왕치산, 이강 인민은행장, 중국의 인민은행장, 우리로 치면은 한국은행장, 금융 최고위 당국자들이 대거 참석. 거기 앞에서. 와, 게다가 이 왕치산 아저씨가 어떤 연설을 했었냐면은 국가부주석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마윈 형보다는 먼저 기조연설이란 걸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얘기하기 전에 이 오프닝 짠짜란 박수 한번 치고 짠 내리면서 기조연설, 제일 처음에 문을 여는 오프닝 연설을 했는데 무슨 얘기를 했었냐? 안전은 영원히 금융에서 가장 앞에 있는 것이다. 안전, 유동, 효율 중에서 3대 금융의 원칙 중 안전은 영원히 가장 앞에 있다. 왜냐? 시진핑 국가주석의 일관된 최우선 경제정책이 금융위험 방지 안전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모두 박수치고 안전이 최고입니다 하고 이렇게 자리에 탁 앉았는데 갑자기 마윈이 얘기를 하더니 그 앞에 면전에 대고 위험 방지를 지상과제로 내세워 지나치게 보수적인 너희가 위험인 거다. 전체 경제가 <laughs> 발생하지 못한대.
야, 이거 미친, 잠깐 죄송합니다. 야, 정신 나간 거 아니야? 거기서 어떻게 그렇게 얘기해? 야, 우리나라였어도 잡혀가겠는데? 야, 방금 전에 그 기조연설 했는데 안전이 최고라고, 가장 큰 위험을 제로로 만들어내는 것이다, 뭐 그 혁신을 막는다, 뭐 이런 얘기를, 아, 야, 이게 왕치산 부주석 형인데. 게다가 이게 왕치산 아저씨가 얼마 전까지 뭐 측근이 잡혀가고 굉장히 안 좋아서 1년간 모습을 안 보였어요. 그래서 왕치산 형이 뭐 실권을 했네 뭐 그런 얘기 있었는데, 이번에 1년 만에 드디어 공개 자리에 나오면서 건재를 과시하는 자리였거든. 보란 말이야, 나 살아있어라는 1년 만에 하는 공개 연설이었어요. 거기 나와서 금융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하고 자리에 딱 앉았는데 갑자기 마윈이 오더니 구시대적인 제도 막 하고 손가락질을 하니까, 아, 이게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마윈 형이 참고로 2018년에 알리바바 CEO를 퇴진했는데 그때 소문이 있었습니다. 미국으로 도피한 중국 부동산 재벌이 뭐라고 얘기했냐? 저 왕치산 부주석 아저씨가 마윈 창업주를 따로 불러서 너가 알리바바 지분을 포기하고 회사를 떠나라고 요구를 했다. 그래서 마윈 창업주가 알리바바를 떠났다라고 폭로를 한 게 있었거든요. 맞는지 틀린지 모르죠. 그냥 일방적으로 한 얘기니까. 요 둘의 그런 악연이 있는데 <laughs> 거기 또 앞에서 와서 구시대적이다 뭐 어쩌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뭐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3,200조 원이 몰린 IPO가 눈앞에 있습니다. 근데 모아서 얘기를 했는데 저기 대주주겸 뭐 CEO가 저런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됐냐면은 바로 소환이 됐죠. 세계 최대의 IPO가 상장이 전격 중단이 돼. 이틀 앞두고 중단이 되고 기한이 없는 무기한 중단. 이게 외탄이라 그러거든요. 외탄이 뭐냐면은 부르는 거죠. 국민이 됐건 뭐 기업인이 됐건 누구든 불러서 당국하고 이제 면담을 하는, 예약 면담을 하는 건데, 사실은 뭐 면담이긴 면담이지만 경고를 주는 건데 이게 외탄이라 그럽니다. 이게 왜 무섭냐면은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 외탄이라는 걸 부르면은 이게 기업인, 자연인으로 부르는 게 아니라 공산당원으로 부르는 거예요. 한마디로 너는 공산당원이기 때문에 공산당의 지침을 따라야 되는데 안 따랐다. 당원의 기강을 해이졌다. 만약에 공산당에서 쫓겨나면은 이거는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공산당에서 쫓겨나는 순간에 뭐가 되는 건가? 국적이 날아가는 건가? 뭐 그거보다 심할 것 같은데, 월스트리트저널이 이렇게 썼어요. 한번 불려간 다음에 깨달았을 거다. 마윈이. 뭐를? 누가 주도권을 주고 있는지, 누가 강자인지 제대로 깨달았을 거다. 들어와야지. 재산이 1000조면 뭐해. <laughs> 재산이 1경이면 뭐해. 들어오라면 들어오는 거지. 기업인이 아닌 공산당원인데 한 명의 인간으로 공산당원으로 들어온 거죠. 이렇게 앉은 다음에 쫙 둘러싸고 있겠지. 다시 말해보세요. 구시대가 어떻다고요? <laughs> 잠깐만, 뭐라고요? 뭘 안 지키겠다는 겁니까? 뭐 사회 혁신이 뭐라고요? 우리 때문에 안 된다고요? 경제발전이. 그래서 뭐라 그러겠어요. 여기서 앉아갖고 I'm sorry, I'm sorry. 그런 뜻이 아니라 누가 주도권을 주고 있는지 누가 강자인지 제대로 알게 됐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한마디로 마윈 아저씨가 부른 구시대 제도라는 한마디에 중국 알리바바의 일단 주가가 폭락을 했고요. 90조 원이 다시 올랐어요. 다시 올랐는데 순식간에 폭락했다 올랐고 세계 최대 IPO가 정지되고, 이게 중국 알리바바 주가입니다. 떨어졌다가 그래도 야 용서 하나 보다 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용서 안 하나 보다 그럼 가는 거예요. 용서 하나 보다 그러고 있고, 중국 관영업체가 그림도 하나 올렸습니다.
말 구름 그림을 올렸다 그래요. 그러면서 SNS에 뭐라고 썼냐? 신화통신사 관영이죠. 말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일은 함부로 해서는 안 되고 사람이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 무슨 일이던 대가가 따르는 거다라고 고딕글체로 강조했다고 합니다. 왜 말구름을 올렸냐? 말이 말마자의 구름이 마운이죠. 마윈이 사실은 <laughs> 한글로 쓰면 말구름이니까 말구름을 이렇게 하면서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 뭐 이런 걸 한 거죠. 행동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그림 자체는 일본 그림이라 그러는데 하여튼 그래서 말구름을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금 재물의 신, 재신이라 그러는데 재물의 신 마윈이 이미 굴복을 했다. 굴복해야지. 어떡하겠어. 재산이 아무리 많으면 뭐해. 이건 굴복해야지. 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3천조 원이 몰린 중국 앤트그룹이 상장이 하루아침에 중단이 됐어요. 저거만 중단이 됐냐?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은 중국 앤트그룹은 단순히 결제하는 회사가 아니라 지금은 대출 사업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소액대출. 우리나라하고 똑같아요. 돈을 벌기 위해서 소액대출 사업에 굉장히 많이 뛰어들었는데 소액대출 사업 규제를 대폭 강화하는 법안을 입법 예고했어요. 9일 소환, 11일 상장 유예, 그리고 <laughs> 2일에 규제 대폭 강화하는 새 법안을 입법 예고하고 사실상 핀테크 전체에 대해서 정부의 메시지를 보내는 거죠. 이 통제권을 벗어나면은 한 방에 갈 수 있다는 걸 보내는 거고, 물론 앤트그룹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뭐라고 발표했냐? 당국의 관리와 감독을 전면적으로 수용하겠다. 죄송하다는 거죠. <laughs> 사실 약간 이해가 되는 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 생각입니다. 이렇게 쭉 시대가 오는데 5대 주석, 6대 주석, 7대 주석 바뀌잖아요. 이 상하이방, 공청단, 태자당이라 그럽니다. 소속이잖아, 소속. 상하이 실세들을 중심으로 했던 5대 주석의 장쩌민 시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공천당, 청년 공산당 중심으로 했던 후진타오 아저씨 시대가 있었고, 태자당, 2세대라 그러죠. 2세대나 3세대 태자들을 중심으로 한 시진핑 아저씨 시대가 오는데, 문제는 알리바바가 1999년에 창업했어요. 요때죠. 그렇기 때문에 썰에 따르면 요 상하이방하고 굉장히 밀접한 <laughs> 연관이 있다는 썰이 있습니다. 썰이. 당연히 근데 알리바바 정도의 큰 기업이면 이 정권이 바뀔 때마다 조금 있으면 여기하고도 좀 있고 여기하고도 있고 당연히 하겠죠. 중국인데 당연히 하는데 문제는 여기하고도 가까이 지내는 게 영 마땅치 않다 뭐 이런 말도 있기 때문에 참 쉽지 않다. 만약 그렇게 되면은 중국 기업 CEO들이 많이 바뀌는 게 이제 이런 일이 있지 않냐 뭐 이런 음모론 비슷한 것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앤트그룹을 약간 보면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죠. 지금 어떤 상황이냐? 아까도 보여드렸지만은 결제로 시작해서 지금은 금융 종합 쇼핑몰로 가고 있어요. 이게 왜 얘네를 얘기를 드리냐면 이게 우리나라에서 벌어진 일하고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전략을 따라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쇼핑몰 결제, 온라인 결제. 두 번째는 QR코드를 사용한 오프라인 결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결제를 통합해서 결제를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금융 종합 쇼핑몰을 열어요. 마치 네이버처럼 소상공인이 들어와서 은행들이 들어와서 자산운용사가 들어와서 요즘 많이 하죠. 카카오나 이런 데서도 이런 데들이 들어와서 금융상품을 파는 플랫폼을 연 다음에 여기서 데이터가 모입니다. 그럼 신용 데이터를 모으잖아요. 이 신용 데이터로 신용평가 회사를 만들어요. 신용 데이터가 있으니까 신용평가 회사가 만들어지고 이 신용평가 회사를 바탕으로 대출 사업을 합니다.
이게 요즘 보이는 대부분 어떤 금융 종합 플랫폼을 꿈꾼 회사들의 방법이에요. 처음에는 온라인 오프라인 결제를 장악을 하고 그걸 활용해서 상품을 팔고 거기서 데이터가 생기니까 소액 대출, 대출 쪽으로 가서 대출 비중을 늘리고 그러다 보니까 아까 중국에서는 당국이 이거 지금 규제하겠다고 하는 거고 대출까지 되기 시작하면은 정보가 더 많이 쌓이니까 자산관리 쪽까지 늘리는 나중에 플랫폼으로 변신하는 이런 변신 루트를 밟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똑같죠. 그래서 옛날에는 이름이 앤트 파이낸셜이었는데 financial자를 뺐어요. 왜냐, 우리는 이제 단순한 금융회사 덩치가 커진 다음에는 금융회사가 아니라 IT 기업으로 가겠다. 세상을 바꾸는 IT 기업으로 가겠다. 이런 비전을 갖고 있는데, 자, 우리나라하고 잠깐 비교를 해볼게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요 앤트그룹이 QR코드라는 어떤 혁명적인 금융 결제 혁명을 이뤄낸 다음에 중국은 모바일 결제율이 71%, 우리나라는 26%. 세계에서 모바일 결제 시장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나라가 중국이 됐는데 중국은 이미 모바일 결제가 지배합니다. 신용카드가 거의 없죠. 3경이 넘게 결제를 한다 그러니까 모바일로. 신용카드는 6천조, 뭐 5분의 1도 안 되는 사실상 모바일 결제가 꽉 잡고 있는 나라인데 뭐 따지면 이렇게 되는 거죠. 동북아 3국만 따지면은 일본은 현금과 신용카드 사이에 있고 우리나라는 현금은 거의 안 쓰고 신용카드와 모바일 사이에 있는데 넘어가지 못했고 중국은 이미 이거는 건너뛰고 모바일 결제로 이미 여기선 가장 앞서가고 있는 그런 나라가 됐는데 이런 모든 금융과 결제 혁명의 시장이 사실 알리페이에서 시작했죠. 중국에서는 모두가 핸드폰을 가지고 결제를 한다. 이제 핸드폰을 없으면은 나가지도 못하는데 중국에서는 이렇게 된 이유가 처음에 QR코드로 오프라인 결제망을 완전히 구축하고 이게 우리나라에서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알리바바로 온라인 결제를 구축을 했죠. 이걸 물론 먼저 했지만은 알리바바를 바탕으로 온라인 결제를 한 다음에 그걸 오프라인까지 같이 엮는데 성공을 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네이버도 카카오도 뭐 토스도 모든 곳이 이거를 힘을 쓰고 있죠. 오프라인 결제를 어떻게든 스마트폰에서 하는 통합적인 이거를 이뤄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돼요. 중국에서는 이거를 성공을 했죠. 왜냐면 거기 신용카드 결제망이 이미 잘 없었으니까 무에서 시작을 하니까 성공을 했고 이 결제 라인을 만든 다음에 플랫폼을 엽니다. 어떤 다른 회사들이 들어와서 금융상품을 팔 수 있는 여러 다른 서비스를 입점시키는 플랫폼을 열고 생활 속 모든 결제를 알리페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알리페이 계좌를 통해서 송금도 하고 세금도 내고 마치 은행처럼 사용을 하고 거기다가 수익률도 주고 온라인 오프라인 결제가 모두 다 되고 모든 투자 상품에 일괄적으로 그 화면만 보고 투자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종합 플랫폼화를 성공을 시켰죠. 그걸 성공을 시킨 다음에 아까도 말했지만 데이터 기업으로 변신을 해서 그걸 바탕으로 신용평가라고 대출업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투자 상품을 내는 이런 순환구조를 가지게 되는데 이거를 물론 위챗페이도 똑같은데 이거를 조금 더 표현하자면 딱 이거를 만든 거예요. 조금 더 지금까지 말한 거를 이런 피라미드로 그리자면 쇼핑과 위챗은 메신저죠. 양쪽에 위챗은 위챗페이, 알리바 알리페이인데 강력하고 쉬운 모바일 결제로 온오프라인을 통합한 다음에 그 위에 은행 금융 상품을 얹고 이걸 얹으니까 데이터 신용이 쌓이고 데이터 신용이 쌓이니까 대출도 되고 그래서 금융혁명을 해서 이거를 일종의 피라미드로 만들어서 사실상의 지배자가 되는 게 앤트그룹의 지금 어떤 모습인데 이걸 다 하고 보니까 가운데가 중국 소비자잖아요. 중국 소비자들은 정신을 차려보니까 주변에 있는 모든 어떤 금융, 결제, 은행, 뭐라고 해야 될까? 보험, 대출 모든 게 앤트그룹이 둘러싸고 있는, 알리페이나 위챗페이가 둘러싸고 있는 가운데 어느 순간에 이렇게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는 다른 은행이나 다른 자산 운용사나 다른 증권사가 없냐? 있죠. 있는데 얘들은 상품을 팔 때 어떻게 파냐? 알리페이와 위챗페이와 경쟁을 사실상 중국은행들은 포기했다. 얘들은 이제 다들 투자할 때도 상품을 사고 송금을 하거나 뭐 하거나 다 이걸 사용을 하니까 중국은행들은 경쟁이 안 돼요. 이제 와서는. 결제도 안 되지. 지금 안 되기 때문에 중국은행은 뭐를 하느냐? 아까 전에 보여드린 그런 플랫폼에다가 자기 상품을 올려요. 이제는 뭐 여기에 올리는 거예요. 한마디로 여기에 올리는 뭐 다른 증권사도 마찬가지고 자사의 플랫폼으로 뭘 있긴 있겠지만 지금 뭐 결제 시장이 94%인데 점점점 경쟁을 포기하고 어떻게 보면은 얘네들이 플랫폼을 갖고 있고 거기에 어떤 소스나 대출 같은 거를 제공하는, 여기서 대출을 받겠다고 들어오면은 이걸 알리페이가 다 하는 건 아니죠. 이거를 이 은행에 토스하는 겁니다. 얘네가 어떤 기업, 어떤 소비자가 들어와서 여기서 내가 이 상품 살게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로 토스하는 거죠. 이건 얘네 건 거죠. 이걸 살게요. 이걸 얘는 여기서 사용하는 거고, 내가 신용대출을 알리페이 한 것 같아도 뒤에는 은행들이 있거나 내가 어떤 상품을 산 것 같아도 뒤에는 어떤 증권사가 있거나 하는 건데 다 알리페이나 위챗페이를 통해서 하는 이거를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했죠. 둘러보니까 우리는 얘네 사이에 살고 있더라. 게다가 이거를 하나 더 넘어서 지난 2016년 얘기인데 마윈 아저씨 신유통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런 거 되게 좋아하죠. 뉴유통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뉴유통이 뭐냐? 유통이 제조와 소비를 견인하겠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굉장히 쉬운 얘기예요. 지금 와서 보면은 그 당시엔 온라인 유통만 했으니까 온라인 유통을 생각했는데 온라인 유통이 생산자와 소비자를 그냥 이어주는, 생산자가 만들어주면 소비자한테 팔아주는 그게 아니라 유통이 가운데서 양쪽을 주도하겠다. 지금까지는 생산자가 사실은 주도했는데 소비자가 얼마 쓸 거를 예상을 하고 만들고 했는데 유통이 주문을 하겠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자기네들은 생산자하고 소비자 가운데서 데이터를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가 뭐를 얼마나 소비하고 뭐를 좋아할지를 알고 있다. 그럼 자기들이 생산자한테 이거를 만들어라고 명령, 오더, 주문을 하면은 생산자가 만들어 소비자한테 주고 소비자가 데이터를 다시 나한테 주니까 내가 또 오더하는 가운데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자기가 주인 역할. 예전엔 유통이라 그러면은 가운데서 얘가 주문하면은 갖다 주고 얘가 주문하면 갖다 주고 그랬는데 얘네가 생각하는 신유통이란 거는 자기가 갑이 돼서 데이터를 갖고 있으니까 자기가 이 가운데서 사회의 변화를 주도하겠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모바일 페이나 오프라인 페이 혁명으로 시작했지만은 사회의 변화 주도권을 가져가는 그런 기업이 되겠다라는 비전을 보여줬는데 실제 그렇게 되고 있죠. 저게 너무 강하니까 요즘에 뭐 디지털 위안화 중국이 이런 거 하거든요.
야, 너무 알리페이나 위챗페이가 저 모든 거를 다 갖고 중국 사람들을 둘러싸고 있으니까 그거 너무 종속되지 말라고 디지털 위안화 이런 거를 지금 만들겠다 그러는데 실제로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뭐 의존도를 낮춘다 그랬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사실상 중국 금융업체들은 이 경쟁을 포기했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잠깐 5분만 얘기가 끝나게 됐는데 우리나라 얘기를 잠깐 드리면 제 개인 생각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쟤네처럼 안 되는 이유, 우리나라 온라인은 될 것 같거든요. 온라인 결제는. 근데 우리나라에는 오프라인에 이런 게 없어요. 야, 오프라인 결제를 모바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잘 없어. 생각보다 귀찮아요. 뭐 카드를 모바일 내 핸드폰에 넣어서 뭐 그거를 <laughs> 보여줘서 뭐 한다는데 너무 복잡해. 얘네처럼 그냥 뭐 이렇게 뭐 찍어서 한 번에 온 오프라인을 통합할 수 있는 모바일 결제가 아직 없어요. 여러분들 생각하는 거 하나 있죠? 삼성페이 있잖아요. 삼성페이는 여러분들이 왜 그걸 생각하느냐? 예전에 이미 2015년에 삼성전자가 루프페이라는 데를 인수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냥 우리 지금 신용카드 단말기 있죠. 여기다가 스마트폰을 대면은 결제가 되잖아요. 이거 산 거예요. 기술이. 저 이거 샀을 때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2천억인가? 주고 샀는데 이 기술이 진짜 대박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를 샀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마그네틱 카드 긁는 거에다가 이걸 대도 스마트폰을 대면 결제가 되죠. 근데 문제는 나머지는 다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오프라인 결제 시장에서는 삼성페이가 기선을 제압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우리나라에서는 QR코드 말고 이 삼성페이처럼 직접 되는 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또 삼성페이는 삼성전자 건데 삼성전자는 또 금융사는 아니거든. 금융사는 아니고, 야, 이게 또 QR코드하고 될지 말지 뭐 그런 애매한 상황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면 카카오페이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똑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앤트그룹의 위챗페이나 알리페이의 어떤 그런 비전이나 방식을 이해했다면은 이제 얘들이 말하는 걸 그대로 이해할 수 있어요. 카카오페이의 사장님 같은 담당자가 인터뷰한 글인데, 우리가 가고자 하는 궁극적인 방향은 생활금융 플랫폼이다. 아까 봤죠? 앤트그룹이나 위챗페이가 가는 방향을 봤잖아요. 둘러싼 게 그 삼각형을 피라미드를 이루면서 결국에는 사람을 둘러싼 어떤 생활금융 플랫폼이 됐죠. 그게 당연히 카카오페이의 목표라는 거죠. 예를 들자면. 근데 보면 오프라인 없이 온라인만 해서는 한계가 있다. 중국은 온오프라인 통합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오프라인이 없이 온라인만 하니까 이게 잘 안 되죠. 사람들이 오프라인에서 신용카드 긁고 온라인에서 모바일 결제하라 그러면 뭐 신용카드 다시 등록해야 되고 뭐 복잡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불 결제 시장에서 오프라인 시장은 반드시 가야 한다. 결국에는 중국과 같은 그런 변화를 생각하고 있다는 거를 알 수 있고, 지금 뭐 100만 개를 확보한다, 카카오페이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카카오페이는 QR코드입니다. 기본적으로 중국처럼 QR코드를 밀어붙이고 있는 느낌인데 현재까지는. 자, 그러면은 카카오페이 또 물어봤어요. 경쟁 상대는 누구냐? 대놓고 얘기하죠. 알리페이다. 우리는 신용카드랑 경쟁하지 않는다. 금융회사랑 경쟁하지 않는다. 아까 목표를 보면 알잖아요. 이 삼각형을 보면은 얘네가 목표가 아니라는 건 알고 있죠. 알리페이도 똑같이 금융회사나 카드사 같은 경우에 자기네들 고객입니다. 경쟁을 하지 않아요. 이미 경쟁을 안 하죠. 자기네들 플랫폼에 상품을 올리는 고객이 돼 있어요.
카드사나 금융회사도 내 고객으로 갈 수 있는 미래를 원하는 거죠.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국처럼 이미 나하고는 경쟁하지 않게 우리를 통해서 고객이 오면은 니들이 그거 받아가는 이런 거를 원할 텐데, 그걸 기반으로 지불 결제 서비스 온라인 오프라인 통합으로 데이터를 모으고, 똑같죠. 데이터를 모아서 그걸로 뭐 신용도를 평가하고 대출을 일으키고 너희 금융상품을 우리가 대신 팔아주고 새로운 금융 서비스를 만드는 알리페이가 가는 길을 그대로 가고 싶은 얘기를 하는 거고, 이건 카카오페이뿐만 아닙니다. 토스도 똑같아요. 금융의 슈퍼 앱을 만들겠다. <laughs> 뭔지 뭐 안 봐도 뭐 뻔한 얘기고, 지금 토스도 은행을 시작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까 전처럼 삼각형을 만들어서 슈퍼앱을 가고 싶고 하겠죠. 이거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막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네이버도 똑같죠. 네이버도 이름 자체를 네이버 파이낸셜, 앤트 파이낸셜 비슷하게 줘서 IT 공룡으로 금융에 도전한다 그러는데, 이게 누가 승리할지는 아직은 뭐 알 수 없는 거죠. 여기도 뭐 무기는 뭐 데이터다, 네이버의 무기는 데이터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정말로 누가 강력하고 쉬운 모바일 결제를 온 오프라인을 넘나들 수 있는 모바일 결제 시스템을 만들어낼 수 있냐, 이게 만약 만들어낼 수 있으면은 그 다음부터 아까 전에 보여드린 그런 혁명이죠. 어떻게 보면 혁명적인 변화들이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현재 우리는 <laughs> 이거에서 일로 이게 정말 QR코드로 성공을 할지 아니면은 삼성페이처럼 갖다 대는, 우리나라는 이 신용카드 망이 너무 많이 깔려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지금 대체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예를 들면은 얼마 전까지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삼성페이 말고 갖다 대면 띡 소리 나고 결제되는 거, 우리가 지하철 탈 때 NFC 방식이라고 하는데 지하철 탈 때 띡 갖다 대면 교통카드처럼 결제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모바일에다가 교통카드처럼 띡 갖다 대는 걸 하면 되지 않냐? 그 온오프라인 통합을 할 수 있다. 온라인으로 이걸 눌러서 하고 모바일로 띡 대면은 되게 하자. 되긴 되는데 이러려면 이걸 다 깔아야 돼. 이 리더기를 전국에 몇 개를 깔아야겠어요? 이건 <laughs> 1, 2만 개가 이거 수백만 개를, 이거 잘못하면 1000만 개 깔아야 될 수 있어요. 수백만 개의 리더기를 보급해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신용카드 긁는 리더기가 뭐 거의 1000만 개가 깔려 있을 거 아니야. 그거를 이걸로 다 바꾸라 그러면 사람들이 안 바꾼다는 거죠. 그러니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신용카드 리더기를 사용하는 게 지금은 삼성페이긴 한데, 삼성페이가 그렇다고 또 금융회사처럼 뭐 이렇게 움직이는데 또 그런 그것도 아닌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카카오나 이런 데서는 중국처럼 자 지금까지 있는 망은 폐기해버리고 어차피 안 쓰고 뭐 QR코드로 가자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 QR로 밀자 그러는데, 자, 우리나라에서 누가 이길지 모르겠는데 아마 2, 3년 내에 우리도 알리페이나 위챗페이 같은 그런 온오프라인 통합 결제가 되면은 지금까지의 생활과 사실은 많이 바뀌겠죠. 신용카드가 없고 모든 게 다 스마트폰으로 결제가 되는 시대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도 많이 커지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커지고 있는데, 근데 중국의 뭐 그건 그렇고 우리 마윈형은 왜 거기서 한마디를 해서 이런 멋진 꿈과 비전을 가진 앤트그룹을 만들어 놓고 왜 마지막에 <laughs> 거기서 참지 한마디를 해서 그게 상장이 중단을 됐을까? 이게 2004년에 만든 16년에 걸쳐서 이 엄청난 변화와 그걸 중국의 금융혁명을 만들어, 중국에 가면은 딴 거는 다 후진국 같아도 금융은 아니에요. 중국에 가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란다 그럽니다. 거기는 음료수 하나를 뽑아도 스마트폰을 대고 음료수를 뽑아볼 수 있고 물건을 하나 사도 이걸 대면 끝나요. 우리나라 아직 안 되죠. 우리나라 주머니에서 이거 뭐 아직 뭐 1,000원짜리 넣어야 되는 경우도 있어. 1,000원짜리 넣어야 되고 신용카드 뽑아서 결제하고 뭐 살려 그러면은 뭐 신용카드 등록을 하세요. 아직도 뜨잖아요. 신용카드 등록인데 비밀번호가 뭐였더라 뭐 이거 해야 되는데 중국은 아닙니다. 중국은 지금 예를 들면 계좌 하나에서 모든 게 누르는 족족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되기 때문에 그걸로 인한 변화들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나라는 아니죠. 이런 걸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구시대적인 발상이 너희다 뭐 이런, 아, 형 그건 아니지. 왜 거기서 그냥 가만히 있지. 뭐 너희가 적폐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잡혀가서 이 상장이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조금 멈춰있는 사이에 우리가 재빨리 뛰어서 이런 어떤 금융 변화에 금융혁명에서 좀 역전을 할 수 있도록 <laughs> 야 이거 여기서 참지, 그걸 참지 그거. 그래서 뭐 지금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IPO가 이것 때문에 멈춰진 거죠.